오늘은 이 단원 생활 속의 과학탐구에서 십이 관측 자료를 활용하여 기후변화 경향성 파악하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활용한 연평균 기온, 연강수량, 폭염일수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지구온난화를 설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파파야는 주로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재배하는 열대 과일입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제주도와 안동에서도 파파야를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반도의 기후가 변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기후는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우리나라의 연평균 기온, 연강수량, 폭염일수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한반도 기후변화 경향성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 데이터를 수집해서 살펴보기 위해서는 기상자료 개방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연평균 기온 자료를 검색해 보아야 합니다. 기상자료 개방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기후 통계 분석, 통계 분석, 기온 분석 메뉴로 들어가서 자료 구분은 연으로, 지점은 전국으로, 자료 형태는 기본을 선택하고 기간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설정한 다음 어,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여러분이 다운, 다운받은 기온 데이터 파일을 열어본 후에 어, 위의 그림처럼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하고 파일명을 연평균 기온으로 바꿔주세요. 오늘 우리가 사용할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어, 실행시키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림처럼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가운데 있는 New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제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다운받은 연평균 기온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열어주면 이렇게 여러 가지 위젯 팔레트가 보이는데요. 왼쪽에 보면 여러 가지 위젯 팔레트가 있고 어, 데이터 어, 밑에 어, 카테고리별로 위젯이 들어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있는 데이터 카테고리에 있는 파일 위젯을 추가해 주세요. 파일 위젯을 어, 바탕에 추가해 주기 위해서는 카테고리 안에 파일을 클릭하거나 파일 위젯을 바탕화면에 drag and drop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림처럼 바탕화면에 파일 위젯이 생성되었다면요. 이 파일 위젯 안에 우리가 다운받은 연평균 기온 데이터를 어, 불러와 주어야 합니다. 자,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요. 파일 위젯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탐색기가 열리면 어, 연평균 기온이라는 씨에스브이 파일을 불러와도 좋고요. 아니면 파일 위젯을 더블 클릭한 후에 파일을 업로드해주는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데이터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들, 연, 지점, 평균 기온, 최저기온, 최고기온을 우리가 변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name은 변수의 이름, 타입은 변수의 유형, role은 변수의 역할을 의미하고 value는 변수의 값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생성해서 기온 데이터 파일 위젯과 연결해 주세요. 그림처럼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열어서 연평균 기온 데이터를 확인해 주세요. 자, 모두들 선생님이 보여주는 화면처럼 이런 화면이 예쁘게 나오나요? 자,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과 최저기온, 최고기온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어떤 특징을 찾을 수가 있나요? 여러분이 이 기온 데이터를 살펴보고 오렌지 쓰리를 통해서 알아보고 싶은 사실을 한 가지씩만 활동지에 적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데이터 밑에 있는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Scatter Plot 위젯을 꺼내서 파일 위젯과 연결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Scatter Plot 위젯을 더블 클릭해서 여러분이 보이는 화면처럼 나오게 되면 X축을 연에 Y축의 평균 기온을 일단 넣어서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의 변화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여러분이 우리나라의 연평균 기온을 한번 그래프를 살펴봐 주세요. 자, 실제 데이터는 노란색이나 파란색 점으로 찍혀 있고 옆에 정확한 숫자가 나와 있고요. 이것들을, 어, 이것들의 일반적인 경향성을 어, 일 차 함수처럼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양의 기울기 R이 영 점 오육 이런 식으로 써서 양의 기울기를 가지면서 점차적으로 연평균 기온이 증가하는 그래프를 어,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어, 우리나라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우리나라 해에 따른 평균 기온을 살펴봤을 때 우리나라 한반도의 기온은 평균 기온이 이처럼 어, 서서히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예측했던 거랑 실제적으로 이렇게 데이터 시각화를 해서 살펴보면 조금 약간 정확하게 어, 어떤 개념인지를 잘 받아들일 수가 있죠. 이번에는 어, axis Y축에 어, 평균 기온이 아니라 최저 기온도 여러분이 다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최고 기온도 순차적으로 넣어서 시간에 따른 우리나라의 기온 변화를 한번 살펴보고요. 어, 여러분이 scatter plot 그래프 화면을 캡처해서 구글 클래스룸 과학탐구 실험 수업방에 구글 슬라이드 과제 파일을 한번 완성해 주세요.
이번에는 우리나라 연강수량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상자료 개방 포털 사이트로 들어가서요. 기후통계 분석, 통계 분석, 강수량 분석 메뉴로 들어가서 자료 구분은 연으로, 자료 형태는 기본, 지점은 전국으로 선택을 하고 기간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설정한 다음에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다운로드한 연강수량 데이터 파일을 열어본 후에 윗부분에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해주고 파일명을 연강수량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저장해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탐구 활동으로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연강수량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열어준 다음에요. 왼쪽 데이터 카테고리 중에서 파일 위젯을 어, 오른쪽 흰 바탕에 drag and drop 해주고요. 자, 파일 위젯을 클릭해서 연강수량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어, 파일 위젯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어, 새로 다운로드한 받은 어, 연강수량 데이터 씨에스브이 파일을 선택하고요. 어, 이 데이터 파일이 잘 업로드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생성해서 연강수량 데이터 파일 위젯과 그림처럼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열어서 연강수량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봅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이 보는 화면처럼, 선생님의 화면처럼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아래쪽으로 쭉 어, 해가, 아, 아, 횟수가 늘어날수록 강수량 데이터가, 다양한 데이터가 잘 들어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일단 여러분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나라 연강수량은 한번 살펴보세요. 자, 여러분 어떤 특징을 한번 찾을 수가 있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연강수량을 살펴보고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아보고 싶은 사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활동지에 여러분의 생각을 기록해 주세요. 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잘 정리했다면 이번에는 오렌지 쓰리를 활용해서 연강수량 데이터를 한번 시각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강수량 데이터를 시각화하려면 마찬가지로 파일 위젯, 데이터 테이블 위젯, 그 다음에 Visualize에서 scatter plot의 그림처럼 어, 연결을 해주고요. Scatter plot 파일을 더블 클릭해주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처럼, 선생님의 화면처럼 여러분의 데이터도 예쁘게 시각화가 되겠죠. 자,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우리나라의 연강수량 변화를 한번 살펴보세요. 해에 따라 다른 데이터가 어, 존재하기는 하지만 어떤 경향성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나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 일반적인 경향성을 어, 일반화하기 위해서 마치 y는 에이엑스 그래프처럼 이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이 가운데 그래프를 하나 그려준 것이 있죠. 그걸 한번 살펴보세요.
자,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천이백 어, 위에 약간 상단에 있고요. 아주 미세하게나마 약간씩 우리나라의 연 강수량이 증가하고 있다, 미세하게 증가하고 있다, R 값은 영 점 일오다 라고 이 그래프에서 보여주고 있죠. 네, 아, 어, 기온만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한반도의 기온이 변화하면서 이것과 관련 있게 어, 연 강수량도 증가하고 있구나. 비가 많이 오는 것은 그만큼 어, 기온이 따뜻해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이 그래프가 예쁘게 잘 나왔다면 어, 이 화면을 scatter plot 그래프 화면을 캡처, 캡처해서 구글 슬라이드 과제 파일을 완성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탐구 활동으로 어, 우리나라 폭염일수 데이터를 한번 수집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상자료 개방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요. 기후통계 분석, 기상현상 일수, 폭염일수 메뉴로 들어가서 구분은 지역, 지점은 전국, 기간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설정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고 어, 연도와 오월에서 구월까지의 폭염일수와 연합계만 데이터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파일명은 폭염일수라고 저장해줍니다. 자, 앞에 탐구 활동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열어서 파일 위젯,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어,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파일에다가 폭염일수 데이터 파일을 잘 업로드 해주고요. 이것이 잘 업로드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데이터 테이블 위젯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까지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그 다음에 연합계의 폭염일수 데이터가 잘 어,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나라 폭염일수를 한번 쭉 살펴봐 주세요. 어떤 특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떤 애는 좀 폭염일수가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지만 이게 일반적인 경향성을 가질 수 있을까? 또는 어, 우리나라가 점점 더 폭염일수가 증가하고 있을까? 아니면 감소하고 있을까? 아니면 별로 변화가 없을까? 라는 궁금증을 가질 수가 있죠. 이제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더 활용해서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어, 폭염일수는 어떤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폭염일수 데이터를 시각화하기 위해서는 자, 파일, 데이터 테이블, 그 다음에 Visualize에서 scatter plot widget을 그림처럼 만들어 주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scatter plot widget을 더블 클릭해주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처럼 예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데이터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연합계를 했지만 선생님은 연합계만, 그러니까 다른 것도 여러분이 충분히 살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연합계 데이터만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물론 어, 연도에 따라서 들쭉날쭉 어떤 해는 폭염 횟수가 좀 많기도 하고 어떤 해는 좀 적기도 하지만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어떤 경향성을 살펴보면 이 오렌지 쓰리에서는 아, 마찬가지로 일 차 함수처럼 양의 어, 기울기를 가지는 일 차 함수를 그려주고 있네요. R값이 영 점 이구라고 기울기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폭염일수 일도, 폭염일수도 증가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어, 첫 번째 우리가 어떤 탐구 활동을 했었냐면 어, 연평균 기온이 어떤 변화를 가지고 있느냐. 아, 그래서 우리나라의 평균 기온은 증가하고 있다. 아, 한반도의 기후변화 경향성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것과 관련 있게 그렇다면 기온이 올라가서 비가 많이 왔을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연강수량이 미세하게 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어, 우리나라가 더워지고 있다면 폭염일수는 어떤 변화를 가지고 있을까? 라고 관련 있는 데이터를 분석해 봤을 때 이처럼 우리나라의 폭염일수도 증가한다는 사실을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느낌상으로 더워지고 있어, 우리나라가 더워지고 있어. 그래서 어, 재배되는 과일도 아열대 과일까지 재배할 수 있어. 정말 한반도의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있나 봐를 막연하게 어, 생각을 가지고 있던 것들을 이렇게 오렌지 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확하게 데이터를 시각화하면서 어, 기후변화 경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